제20대 대통령 선거의 사전투표율이 36.93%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며 용인 지역 사전투표율 역시 역대 최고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지역별 투표율은 수지구가 36.56%, 기흥구는 35.17%, 처인구는 32.51%를 기록했고, 읍면동별 투표율은 기흥구 상갈동이 40.41%로 가장 높았으며 처인구 포곡읍은 38.90%로 가장 낮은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용인시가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을 지원하기 위해 사업비 207억 원을 추가로 편성하여 오는 4월부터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년도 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은 100만 원, 용인시에 주소지를 둔 장애인에게는 10만 원, 차상위 계층 저소득 한부모 가정에게는 10만 원 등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자동차 관리법 시행령 개정에 따라 다음 달 14일부터 자동차 종합검사, 정기검사 미실시 과태료가 기존 최대 30만 원에서 60만 원으로 상향된다고 밝혔습니다. 30일 이내 검사 지연 시 과태료는 기존 2만 원에서 4만 원으로 늘어나고 31일 이후부터는 3일마다 부과되는 가산금도 만 원에서 2만 원으로 인상됐습니다. 자동차 검사 기간은 자동차 등록증 또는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와 용인시 체육회가 오는 10일부터 8월 말까지 시민들의 건강을 위한 운동 프로그램 쌩쌩쌩 챌린지를 진행합니다. 스마트폰에 램블러라는 어플을 설치하고 월별로 걷기, 등산, 자전거 중 한 가지를 선택해 목표치를 달성하면 5,000원 상당의 지역화폐를 선착순으로 지급합니다. 운동 장소는 전국 어디든 가능하고 자세한 내용은 시 홈페이지 또는 용인시 체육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용인시는 지난 6일 농촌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와 대기오염 물질을 줄이기 위해 노후 농기계 폐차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2013년 이전에 생산된 작동 가능한 트랙터와 콤바인이며 기종과 연식에 따라 최소 100만 원에서 최대 2,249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폐차 후에는 반드시 농업기계 면세유 자격을 말소해야 하며 신청은 농업기술센터 기술지원과 031-324-4074번으로 전화하면 됩니다.